안녕하세요. 다연암 해울신당 이유경입니다. 이제 삼재띠들이 있잖아요. 계묘년에 우리 제자들도 삼재를 겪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더 많이 겪겠죠. 그래서 삼재띠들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용띠들이 이제 두 번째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용띠들. 용띠들은 계묘년에는 매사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정말로 조심을 하셔야 돼요. 특히 어, 불을 조심하셔야 되고요. 말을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야 관재수 이 시비에 안 걸려요. 팔십팔 년생, 칠십육 년생, 오십이 년생 이 이제 이 용띠들 좀 조심을 좀 하셔야 되고, 어, 원숭이띠들 매마찬가지로 이제, 어, 들어올 삼재, 눌 삼재, 나갈 삼재가 있으니까 내년에 이제 눌 삼재예요. 두 번째 삼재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구십이 년생, 팔십 년생, 육십팔 년생, 오십육 년생들은 어, 인간관계에서 끊고 맺는 거를 좀 정확하게 하셔야 될 것 같고, 특히 육십팔 년생들은 말에 실수를 하시면 안 되고요. 시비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여러 사람들이 싸움하는 격에 같이 이렇게 기웃기웃 하시다가 아니면 말리시다가 본인들이 낭패를 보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좀 하셔야 되고, 어, 불행한 사건에 휘말리지 않게 조심을 좀 하셔야 되고요. 항상, 어, 만약에 이제 관재수라는 거는 벌금도 낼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, 어, 망신살이, 말을 잘못해서 망신에도 이렇게 안 끊기는 이런 해이기 때문에 항상 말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삼재, 어, 눌삼재들은, 왜냐하면 특히 이제 제가 자꾸 강조를 하는 게 육십팔 년생 원숭이 띠들, 육십팔 년생이 아니어도 원숭이 띠들은 계묘년에 토끼띠하고는 원진이기 때문에 음, 개개인이 다 틀릴 수는 있어요. 개개인 사주들이 다 있기 때문에. 근데 총괄적으로 얘기할 때는 일단 시비에 걸리지 말아라. 어, 그렇게 하고 또 나하고 연관 안 되는 거는 그냥 좀 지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쥐띠 삼재들 팔십사 년생, 칠십이 년생, 육십 년생, 뭐 사십팔 년생들 있잖아요. 이분들은 특히 이제 칠십이 년생이랑 사십팔 년생들은 혈관, 혈압, 건강에 굉장히 많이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겁니다. 아마도. 그래서, 어, 심혈관이 막혀버리면 신호가 오게 돼 있거든요. 다리가 저린다든지 팔이 저린다든지 아니면 열이 위로 뻗는다든지 가슴이 답답하든지 이 신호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좀 캐치를 하시고 미리미리 건강 체크를 좀 하시는 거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다가오는 계묘년에 이렇게 대관점으로 이렇게 갔을 때, 어, 가면 갈수록 좀 더 좋아지는 이런 띠들도 있으니까 다음 편에는 제가, 어, 또 다른 띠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어떻게 잘 나왔어?